안녕하세요. 조하온태오 11세A입니다. 오늘은요, 많이 늦었고 많이 기다렸던 드디어 제가 유튜브 1년이 됐는데요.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제 영상도 잘 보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. 자, 이번 영상은 2022년 구독자 목표나 아니면 어떠한 그 유튜브 영상을 올릴 건지 그걸 좀 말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유튜브 구독자 수 목표는요, 제가 지금 현재 26명입니다. 26이니까 한 50명을 목표로 하죠. 50명. 그리고 컨텐츠를 많이 올릴 영상들은, 컨텐츠를 올릴 영상은 뭐 테오시티 2라던가 뭐 테오시티 1을 제가 2021년에 올렸잖아요. 이제 2 올릴 예정입니다. 근데 2는 저의 사촌 누나랑 같이 찍기로 했기 때문에 뭐 시간이 되는 날만 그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컴프야를 좀 찍을 겁니다. 컴프야. 자, 일단 기억하세요. 테오시티 2, 컴프야, 그리고 다른 유튜브를 보는 건 말고요. 일상도 아니고요. 자, 다음은 마구마구를 찍을 겁니다. 마구마구. 그 다음이 로블록스. 이렇게 총 4가지. 아, 먹방도 있었네요. 먹방. 네, 먹방도 찍을 거고요. 거의 이 정도인가? 거의 이 정도, 찍을 거고요. 2021년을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고, 여러분이 2022년도, 지금 코로나가 막 10만 명 넘고 있지만, 그래도 여러분 힘내시고, 제 영상 항상 보면서 힘내시면서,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2022년 파이팅! 그리고 여태까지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2022년에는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. 안녕.